자, 그래서 원하는 거하고 우리가 원하는 거하고 해야 하는 게 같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선택의 어려움을 겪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보통 해야 하는 거를 하면서 산다. 삶이라는 게. 그치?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게 외적으로 고려해야 될 문제를 생각하면서 이제 살아가는 거잖아, 우리가. 그치? 근데 그러지 말고 내적으로 정말로 우리가 원하는 게 뭔지를 생각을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이것과 타협을 해봐. 얘를 고려하고 타협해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런 말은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자, 여기가 원래 문제였어. 여기 빈칸 추론이었고 뒷장 하나 한 장 넘겨보면 이제 원래 문제가 있을 텐데 얘가 이제 빈칸으로 1, 2, 3, 4, 5번 이렇게 있었던 문제예요. 자, 무게죠, 무게. weight, 무게 또는 비중. 이게 outside consideration 있죠? 이게 외적으로 고려해야 될 사항을 말해요. 외적인 고려사항. 이거 말하는 거지. 해야 하는 것. 해야 하는 것과 이때 desire이라고 하면은 욕망, 열망 이런 뜻이잖아. 얘가 뭐겠어? 우리가 원하는 것. 그치? 그렇게 되는 거야. 얘네 얘고요. 그리고 쟤네 얘입니다. 이렇게. 근데 이 둘 사이의 무게를 비교해 봤을 때 우리는 당연히 어디에다가 비중을 더 많이 둔다? 여기. 그치? 여기. 맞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외적인 고려사항, 이런 것도 이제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 외적인 고려사항의 문제가, 무게가 사람들의 어떤 욕망이나 열망보다 더 크다. 이 말이지. 그치? 당연하지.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해야 되는 거 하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치? 그렇기 때문에 자, 어떤 게 더 어떤 거에 무게를 두느냐라고 한번 얘기를 해본다면 당연히 여기에 무게를 더 둔다라는 거지. 그치? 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끊어주시고 여기서부터 또 여기까지 끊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슈는 문제, 논의 이런 뜻입니다. 쟁점 이런 뜻이에요. 그룹 내에서 이러한 사항이 논의되고 있을 때 이 말이죠. 원하는 것과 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논의가 있을 때 이 말이에요. 그 둘에 대해서 논의를 하게 될 때 우리는 토론을 하죠. 뭐에 대해서 토론을 하느냐? discuss 뒤에 얘가 목적어로 이렇게 온 겁니다. 자, what은 이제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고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지. 그치? 좋은 결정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그쵸? 좋은 결정이 도대체 좋은 결정을 위해서 이게 make for이 뭐뭐에 기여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
좋은 결정에 기여하는 건 과연 무엇일까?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논의를 한다라는 거지. 그쵸? 해야 하는 것과 원하는 것이 이렇게 있었을 때, 그쵸? 그것에 대해서 논의가 있었을 때, 어떤 게 좋은 결정일까? 그쵸? 무엇이 좋은 결정일까? 그거에 대해서 논의를 하게 된다는 거지. 네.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좋습니다. 그리고 if부터 여기까지 끊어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끊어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한 사람이 can be unburdened, burden이라고 하면 무게나 짐 이런 뜻이야. 근데 un이 붙었잖아, 그렇죠? 그래서 무게를 덜어주다, 짐을 덜어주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근데 수동태니까 짐이 덜어지게 되는 거지. 뭐로부터? 그들의 어떤 care이라고 했으니까 관심이나 관심사나 아니면 duty라고 했으니까 의무. 여기로부터 한 사람이 이런 것으로부터 무게가 덜어진다면 이 말이죠. 그죠? 그리고 단지 for a moment, 잠시 동안, 그러면 잠시 동안 한번 고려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네요. 아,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미안해. 여기까지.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가리키는 얘가 뭘까? 한 사람이 그들이 해야 되는 어떤 care, 관심사, 아니면은 뒤에 있는 뭐 duty, 의무 이런 거, 뭐 걱정이나 의무로부터 부담이 덜어질 수 있어. 무게가 덜어질 수 있다면 이러고 있잖아. 그치? 그럼 얘가 뭘까? 얘가 가리키는 거 둘 중에서 외적으로 고려할 문제죠. 맞죠? 한 사람이 외적으로 고려할 문제에서 약간 자유로워지면 이 말인 거지. 그쵸? 그리고 잠시 동안 고려해 볼 수 있다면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동사. 그쵸? 뭐에 대해서 고려해 볼 수 있다면 consider 뒤에 역시 what이 불완전한 문장의 형태로 이렇게 이제 목적어 자리에 온 거지. 그리고 appeal to가 뭐뭐에 호소하다 이런 뜻이야.
자, 고려해야 될 문제에서 이제 자유로워졌어. 자유로워지고 그런 다음에 이제 잠시 동안 그들에게 무엇이 호소하고 있는지를 고려를 해보는 거야. 그치? 즉 이게 무슨 말이겠어? 이 둘 중에서 어떤 게 나한테 더 중요한지를 한번 고려를 해보는 거지. 그치? 얘에 대해서 내가 부담이 덜어졌어. 그랬을 때 둘 중에 어떤 게 나한테 호소를 하고 있는지를, 그치? 나한테 중요한지를 한번 고려해보면 이 말인 거야. 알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요, 얻게 될 겁니다. 기회나 가능성을요. 뭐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냐면 sort out이라고 하면 분류하다 이런 뜻입니다. 분류하다, 가려내다 이런 뜻이에요. 뭐를? What is important to them. 그들에게 있어서 진정으로 이 둘 중에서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가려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거다라는 거지. 알겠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얘만 생각하면서 살아가잖아, 부담을 하고. 근데 얘를 한번 떨쳐버리고 나서 나한테 둘 중에서 뭐가 더 중요할까? 나한테 호소하고 있는 게 뭘까를 생각을 해본다면, 그죠? 그렇다면 우리한테 진정으로 중요한 게 뭔지를 가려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리고 나서 만약에 내가 얘를 선택했어. 그러면 이 밑에 나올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뭐 할 수 있어? 고려하거나, 첫 번째 동사야. 그리고 협상할 수 있는 거야. 내적으로 나한테 중요한 게 뭔지를 정말로 이제 생각을 해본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뭐를 고려하고 뭐와 협상을 해라? 그들의 외적인 압박감 있지? 그치? 외적인 압박감을 고려하고 얘와 타협을 하고 협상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본 다음에 추후에 얘를 고려하고 얘랑 협상을 해라 얘기하는 거지. 얘를 고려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consider 뒤에 목적어가 얘입니다. 그죠? 역시 external pressure도 외적인 압력이잖아요. 외적인 압력도 여기에 있는 뭐랑 같았었던 거야? 맨 위에 있었던 요거랑 같은 거죠? 이거랑 같은 겁니다. 외적인 고려사항. 그치? 여기로 가는 거지. 그쵸? 이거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같은 맥락인 거지. 그쵸? 그래서 consider 뒤에 목적어고요. negotiate는 여기 with랑 같이 얘를 목적어로 취한 거. 그죠?
됐니? 됐죠? 소재는 외적인 압박에서 벗어나기. 그래서 외적인 압박에서 벗어난 다음에 뭐가 중요한지, 그치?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딱 들여다보면 나한테 중요한 게 뭔지를 알 거고, 그치? 그 다음에 외적으로 고려할 사항에 대해서는 고려를 해라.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연결사가 however하고 in fact 나오기 때문에 일단 연결사 묻는 문제도 좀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주제 찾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주제 찾기. 이게 주제문이 어딨냐면 마이너스잖아요. 그렇죠? 마이너스가 계속 나올 겁니다. 그러다가 여기 플러스가 나와요. 그 내가 해결해야 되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이제 자유로워진다면 이라고 하면서 이제 플러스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주제문입니다. 8번이 주제문이에요. 자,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게 원래 문제였던 거지, 그지? 외적인 고려사항과 그 다음에 우리의 욕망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둘을 비교했을 때 외적인 고려사항의 무게를 더 둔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빈칸에 들어가야 되는 건 우리가 원하는 것에 관련된 건데 이번에 메리트는 장점이잖아요. 그렇죠? 욕망이 들어가야지. 원하는 것이니까 욕망이 들어가야지. 장점, 능력, 한계, 걱정, 그치? 우리가 원하는 거하고 이 둘을 비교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1번이 정답이죠. 그렇죠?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는 얘가 욕망이라는 뜻이잖아요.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드라이브, 그 다음에 urge, 뭐 craving 이렇게 바꿔 쓰셔도 됩니다. 똑같이 안 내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다 욕망, 충동 뭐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건 되게 쉬워. 네. 32번이죠, 그죠? 이렇게 하면 중요한 거는 한 8지문만 하면 돼요. 자, 이거는 소재가 인성입니다. 인성. 막 그러잖아. 어, 쟤 인성 쓰레기네. 막 이럴 때, 그치? 그때 인성. 그치? <laughs> 소재는 인성. 영어로는 여기 본문에 캐릭터라고 나와요. 캐릭터. 여기 소재입니다. 연결사가 however 두 개가 나올 겁니다. 3번에 thus도 있고, 그래서 연결사 묻는 문제가 좋습니다. 7번이 주제문입니다. 알겠죠? 주제문은 항상 빈칸.
자, 즐거운 토요일인데, 그쵸? 학원에 짱 박혀서. 그래도 뭐 오늘 사촌이랑 놀고. 희민이는 뭐해 집에 와서? 수학 숙제요.
맞아요.
아니에요?
해야 돼.
아, 맞아요. 아, 그치. 숙제는 전날에 하거나 당일에 해야지 제맛이죠. 그쵸? 스릴 있잖아요. 자, 리서치 연구가 has confirmed, confirm이 확인하다 이런 뜻이야. that 이하를 확인해준다. 자, that은 접속사예요. 자, 생략도 가능하고 athlete이라고 하면 운동선수를 말하지. 자, 그리고 be likely to 부정사입니다. to 부정사, 뭐뭐 할 가능성이 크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less가 붙었으니까 가능성이 적다. 그치? less likely를 그냥 이렇게 바꾸셔도 돼요. be unlikely to 이렇게 쓰면 똑같은 거예요. 그냥 뭐뭐 할 가능성이 덜하다, 적다 이렇게. 그리고 participate는 뒤에 in이랑 같이 다녀. 빼먹으면 안 돼요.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참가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acceptable이라는 건 받아들일 수 있는 이잖아. 그치? un이 붙었으니까 받아들일 수 없는 행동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than 뒤에 이거 비교급이잖아. than 뒤에 주어하고 동사 위치를 많이 바꿔요. 이걸 도치라고 하죠. 자, 그럼 연구는 뭘 확인해 줬냐면 운동선수들이 뭐 할 가능성이, 뭐에 관여하고 참여할 가능성이 적다라고 얘기하냐면 받아들일 수 없는 행동을 할 가능성이 적대요. 운동선수들이. 인성이 괜찮다 이 말이죠. 누구보다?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아하, 논란의 여지가 있는 말 아니에요 이거? 어? 아, 너무하네요. 운동선수하고, 그치? 비운동선수, 그냥 일반인, 그치? 얘가 인성이 더 좋아. 아, 그치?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그죠? 자, 요 어휘 조심해 주시고, 여기에도, 요것도 이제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이거였던 거잖아. 운동을 하지 않는 선수들이 그러한 거보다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 뒤에는 뭐가 생략돼 있게? 원래 이렇게 됐었던 건데 도치가 된 거잖아. 이렇게 바뀌어서. 그쵸? 그러면 non-athletes are likely to participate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겹치잖아, 그치? 겹치니까 그냥 여기까지만 딱 끊는 거야. 영어는 이렇게 겹치는 걸 그냥 끊거든. 그때 얘를 뭐라고 하냐면 대동사라고 해요. 대동사.
알겠죠? be동사면 be동사로 받는 거고 여기가 만약에 뭐 이런 것처럼 일반 동사야. 그럼 여기에다가 do 이런 걸 쓰지. Do, does, did 이런 걸로 끝맺음을 한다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낼 수 있는 거야. 여기다가 are야 아니면 do나 이렇게도 낼 수 있어. 됐죠, 그죠? 근데 이렇게 계속 갈 것 같아? 운동선수가 운동선수가 아닌 사람들보다 받아들일 수 없는 행동에 참여할 가능성이 적다? 아니야, 여기가. 얘네들도 인성이 쓰레기가 되는 경우가 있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나 뒤집잖아요. 자, 그러나 연결성 중요하고요. moral이라고 하면 도덕적인 이런 뜻이야. reasoning이라고 하면 분별력이에요. 분별력. 도덕적으로 봤을 때 어떤 분별력과 good sporting behavior이라고 했으니까 아주 훌륭한 스포츠의 행위는요. 이렇게 되는 거죠. 주어가 이렇게 두 개이기 때문에, 그렇죠? seem이라는 복수동사를 쓰는 거고 그리고 seem은 뒤에 to부정사를 보어로 취합니다. 그리고 decline은 자동사로 감소하다예요. 감소하다. 감소하다, 쇠퇴하다 이런 뜻입니다. 줄어드는 걸 말하는 거지. 그지? 이 운동선수들의 도덕적인 분별력과 훌륭한 스포츠의 행위가 감소하는 것처럼 보인대. 얘네들 인성 좋다고 얘기했었는데 얘가 감소하는 지점이 있대. as 뭐 할수록 이 운동선수들이 뭐 할수록 progress 발전하고 진보할수록 무엇으로 더 높은 경쟁의 수준으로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인성이 쓰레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In part 부분적으로 이 말이에요. 근데 왜 그러냐? Because 뭐 때문에 이런 뜻이지. 아, 뭐 때문에 그래? Increased 증가된 emphasis 라고 하면 강조 이런 뜻입니다. 뭐에 대한 강조 때문에? 뭐를 강조하게 되기 때문에? 승리나 우승을 강조하기 때문에 인성이 점점 점점 쓰레기가 된다 이 말이에요. 욕심이 많아진다 이 말이지. 좀 이해되죠 이제? 그치? 근데 이럴 경우를 제외하고는 보통 연구가 밝혀냈대잖아요. 그쵸? 운동선수가 아닌 사람보다는 조금 더 도덕적인 행동을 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점점 점점 이 운동선수가 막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승리나 우승을 막 하고자 해서 그래서 조금 더 분별력이나 아니면 훌륭한 스포츠 행위가 좀 감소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죠?
이해는 갑니다. 자, 운동선수가 발전할수록, 뭐뭐 할수록, 뭐뭐 함에 따라서 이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이 that to는 전치사예요. 더 높은 경쟁의 수준으로, 뭐뭐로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in part는 그냥 부분적으로 partly예요, partly. 그리고 because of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형태가 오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그냥 명사나 명사 구 정도가 이렇게 와야 됩니다. 이 자리에다가 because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얘는 뒤에 주어 동사 형태가 오기 때문에. 그럼 because of랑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due to 이렇게 쓰셔도 되고 owing to, 그 다음에 on account of 뭐 이런 식으로 바꿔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emphasis는 강조라는 명사예요, 명사. 됐어요? 됐죠? 그럼? Thus 그러므로 따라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연결사 하나 더 나왔네요. 자, 그러므로 따라서 이렇게 바꿔도 되지? Therefore, hence 그러므로 따라서 원인과 결과의 관계를 쓸 때 얘를 해요. 네. 자, 요것도 이제 빈칸 추론인데 빈칸이 여기였던 거지. 승리라는 건, 그치? 승리라는 건 이거 double edged sword. sword가 칼이잖아요. 검. 그치? 엣지는 가장자리, 그죠? 근데 double edged 양날의 검인 거예요. 양날의 검. 이거 어떨 때 쓰는 거 같니? 장단점이 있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승리라는 거, 승리하면 좋잖아. 그치? 하지만 이 승리 때문에 보통의 운동선수들은 굉장히 분별력이 있고 그 다음에 도덕적인 행동을 하는데 이 승리 때문에 운동선수가 그러지 못하게 되는 상황도 있는 거기 때문에 승리라는 건 양날의 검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맞아요? In ing는 ing 할 때 이 말이야. 가르칠 때, 뭐를 가르칠 때 character development라고 했으니까 이거 나왔죠? 소재? 인성의 개발이죠? 그치? 인성의 개발에 대해서 가르칠 때 양날의 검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쵸? 자, 갑니다. 일부 운동선수들은 원합니다. 이기기를 원하죠? 그치? 근데 so that이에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쵸? 너무 이기고자 해서 어때? 아, 이거야. 그치. lie, 거짓말하기도 하고요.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cheat, 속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동사 break team rules라고 했으니까 팀의 규칙을 어기기도 한다라는 거지. 그쵸? 자, 승리가 이렇게 안 좋은 역할도 하네요. 그죠? 이때 so는 부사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는 형용사하고 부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서는 너무 많이 원한다 라고 해서 부사입니다. 부사. 그리고 여기에 있는 that은 접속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이렇게 와야 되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다음으로 갈게요. 그래서 지도자들이 이 운동선수들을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인성을 교육시키고 막 그래야 된대. 자, 그들은요, 이 운동선수들은요, 발전시키게 되죠.
안녕하세요.
아, 준상, 그래, 깜짝 놀랐어.
영재랑 시험 보러 왔어요.
아우, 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영재. 그래, 야, 승표도 새 건데, 지금. 큰일 났어.
신표도 괜찮아?
알았어. 큰일 났어.
다 새 거죠?
다 새 거야, 있어. 자, desirable이라고 하면 바람직한인데, un이 붙었으니까 바람직하지 않은 이란 뜻이죠. 바람직하지 않은 인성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develop가 발전시키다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치? 너무 승리하고자 해서 거짓말하고 속이고 팀의 규칙도 어기고 이러니까 당연히 바람직하지 않은 인성이 개발이 되겠죠. 그쵸? 뭐 여기까지 끊어줘야 되네. trait는 특성이에요. 그쵸? 인성의 특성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얘에 대해서 부연 설명해주는 주격관계 대명사절이지. 그쵸? enhance는 향상시키다 이런 뜻이야. 그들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근데 뭐를, 어떤 능력? 이길 수 있는 능력이죠. 근데 어떻게? In the short term이라고 하면 단기간에 이 말이야. 그치? 단기간에 그들이 우승할 수 있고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켜줄 수 있는 바람직하지 않은 어떤 인격의 특성을 만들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맞아요? 맞지? 그러니까 거짓말도 하고 뭐 코치를 속이기도 하고 팀원들이랑 같이 해야 되는 팀의 규칙을 막 어겨가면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자기가 우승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건 맞아. 그치? 맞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아, 이게 지속되겠어? 팀의 규칙도 어겨가고 막 속이고 이러면서 지속될 수가 없죠, 장기적으로. 그리고 인성도, 인성의 특성도 바람직하지 않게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자, 이게 반대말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In the long term 이러면 장기적으로 이런 뜻이야. 단기적으로라고 얘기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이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however, 당겨서 잘 보시고, 자, when부터 여기까지 끊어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끊어주시면 됩니다. 운동선수들이 resist라고 하면 저항하다 이런 뜻이야. Temptation은 유혹이고요. 유혹에 저항을 합니다. 이기려는 유혹에 저항을 해. 그치? 근데 어떻게 이기는 거야? Honest가 정직한이잖아. 그죠? dis가 붙었으니까 정직하지 못한 방식으로. 이거 정직하지 못한 방식으로 우승하는 거잖아. 그치? 정직하지 못한 방식으로 이기려는 유혹을 뿌리치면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 운동선수들은 발전시킬 수 있을 겁니다. 긍정적인 인성의 특성을요. 그치? 아니, 이렇게 해서 이기면 뭐해? 그치? 인성의 특성은 쓰레기가 되는데. 그치? 부정직한 방식으로 이기는 유혹을 내가 이렇게 뿌리쳤어. 그치? 그러면 긍정적인 인성의 특성이 개발이 될 거다라는 거지. 근데 얘는 단기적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 평생 동안, 일생 동안 지속되는 긍정적인 성격의 특성을 개발시킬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맞아요? 그죠? Lifetime은 일생 동안, 평생 동안 이런 뜻이고 last가 마지막이 아니라 지속되다예요. 지속되다. 얘는 자동사입니다. 주어만 없는 거야, 여기. last 뒤에 목적어가 없는 게 아니라 주어만 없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주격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고 선행사가 복수이기 때문에 복수로 이렇게 수일치도 맞춰주시고. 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 인성이라는 건 후천적으로 학습이 될 수 있는 행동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느 정도의 인성은 좀 타고나야 되는 거지만 이 사람은 학습이 되는 행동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렇죠? 그리고 and a sense of fair play. 우리 fair play라고 하죠. 그치? fair play 정신입니다. fair play 정신이 발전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인성이라는 건 후천적으로 학습이 될 수 있는 행동이고 fair play 정신은 only if는 오직 뭐뭐 하는 경우에만 이런 뜻이야. 오직 뭐뭐 하는 경우에만. 뭐 하는 경우에만? 코치가 계획하는 경우에만. 가르치도록 계획을 하는 거지. 뭐를? 그러한 교훈을요. 야, 부정직한 방식으로 우승하면 안 돼. 그치? 뭐 이런 식으로. 정직해야 돼. 이런 식으로 교훈을, 그러한 교훈을 가르치려고 뭐 할 때에만, 계획을 할 때에만. 근데 어떻게? 체계적으로. 그쵸? 체계적으로 가르치려고 계획을 할 때에만 페어플레이 정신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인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맨 마지막 문장이 주제문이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아까 말했던 대로 연결사 however이 두 개가 나와. 그래서 두 개 좀 잘 보시고, 내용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자, 여기 있잖아, 이거. 이거 단어 있지? 이거. 인성은 학습이 되는 행동이다. 만약에 학습이 되지 않은 행동이고 타고난, 이게 반대말이 이거야. innate. 어휘로도 나올 수 있어. inborn 이러면 타고난 거야. 그러면 인성이라는 건 타고난 행동이라면 코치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뭔가 가르친다고 해도 학습이 되는 행동이 아닌 거지. 그치? 학습이 되는 행동, 후천적으로 학습이 되는 행동이기 때문에 코치가 얼마든지 체계적으로 가르치는 경우에는 이런 인성도 개발될 수 있고 그 다음에 페어플레이 정신도 개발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네. 이 단어도 조금 잘 알아두시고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자, 8개 정도 남았네요.